안녕하세요. 지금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, 기아 더 뉴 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어, 요거는 All New 카니발 다음에 나온 모델이고요. 더 뉴 카니발 십일 인승입니다. 판매 가격은 천팔백오십만 원이고요. 어, 상품 번호는 사팔팔팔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. 본 차량의 특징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프레스티지 모델이지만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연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등록이에요. 주행거리는 구만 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. 색상은 진주색이고요. 어, 차량 상태 한번 외관, 내부 한번 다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. 앞 전면부 사진이고요. 앞 측면, 그리고 후방 측면, 뒷면부 사진입니다. 운전석을 통해서 보여지는 차량 내부 사진인데요. 전동 시트가 보이고 있습니다. 시트 사용감 없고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열 시트 보고 계시고요. 어, 맨 뒷열 시트입니다. 십일 인승이기 때문에 뒤에 보면은 또 시트가 더 있죠. 근데 요거는 아마 좀 사용하기는 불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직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핸들 보시면 되고요. 계기판입니다. 구만 천 킬로미터 보여집니다. 예, 그리고 네, 전면부 사진. 그 다음에 타이어 어, 상태 괜찮고요. 이게 이분이 아마 약간, 약간 세미 튜닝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붉은색으로 네, 필이 돼 있네요. 그 다음에 어, 엔진룸 상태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걸 보시면 각종 옵션이 있는데 뭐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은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오토 슬라이딩 있고요. 어, 뒷면부 사진, 그 다음에 룸미러 있고요. 블랙박스도 보입니다. 어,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어, 정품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핸들 열선, 통풍 시트, 열선, 조수석 운전선 다 들어가 있죠. 옵션은 괜찮습니다. 네, 전면부 어, 내비게이션 보이고요. 본 차량의 옵션을 보다 자세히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신차 정보를 한번 가져왔습니다. 잠깐 보시면요. 어, 요, 요 차량의 방금 설명해 드린 차량의 신차 정보는 어, 삼천사백구십삼만 원 출고가가 그렇고요. 기본가 삼천삼백구십만 원인데 어, 옵션이 보시면 요걸 보셔야 되겠다.
보시면 팔만 원 상당의 스노우 화이트 펄이랑 팔 인치 유브이오 내비게이션 플러스 독립제어 프론트 에어컨에서 구십오만 원짜리 이 두 가지 옵션이 들어가서 출고가가 삼천사백구십삼만 원짜리 차입니다. 그리고 기본 옵션은 요렇고요. 전동접이, 알루미늄 휠, 프로젝션 타입 요거는 다 들어가 있는 거고, 전자식 룸미러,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고, 하이패스 룸미러로 돼 있죠. 전동 시트, 열선, 통풍은 운전석만 돼 있네요. 후방 감지 센서, 후방 카메라, 버튼 시동, 스마트 키. 여기에 팔 인치 유브이 내비게이션과 스노우 화이트 펄이 들어가서 출고가는, 신차 출고가는 삼천사백구십삼만 원인데, 다시 광고하는 차로 와서 어, 이 차량을 이천십구 년 구만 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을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는 겁니다. 자, 성능상으로 사고 유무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. 자, 성능 보시면 아, 완전 무사고 차네요. 요런 거를 완전 무사고라고 해요. 교환이나 방금 뭐 교환이나 수리 이력이 없죠. 이거는 성능상에서의 완전 무사고입니다. 외판이 교환된 데 없고 골격을 수리한, 수리한 흔적이 없다. 이런 뜻이고요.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사고 이력은 없고요. 단순 수리도 없다. 교환 부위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차량의 세부 상태를 보면 원동기, 변속기 등등을 보면 모든 게 다 양호를 합니다. 양호합니다. 그리고 미세누유나 누유가 없는 정말 차량 상태로는 가장 깨끗한 상태입니다. 자, 다시 차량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, 본 차량은 기아 더 뉴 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차량이고요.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색상은 진주색이고요. 판매 가격은 천팔백오십만 원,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십이월 등록입니다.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탔고요. 경유 차량입니다. 그리고 본 차량의 신차 가격이 삼천사백구십삼만 원입니다. 그거를 천팔백오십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니까요. 어, 더 뉴 카니발은 굉장히 그래도 올 뉴 카니발 다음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 자체가 촌스럽지 않고, 그 다음에 굉장히 좋아들 하시는 진주색입니다. 이 차량이 어, 십일 인승만 아니면 뭐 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됐겠죠. 하지만 십일 인승이 필요하신 분, 십일 인승도 괜찮다고 하신 분들은 이 차량 괜찮습니다. 엔진 상태도 굉장히 괜찮고요. 관리 잘 된 차량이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, 보다 친절히 더 설명을 많이 해드릴 테니까 문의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. 차 상태는 괜찮습니다. 이거 오시면 본 차량 외에도 다른 차량 여러 대 있으니까 어, 같이 비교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시운전이나 뭐 보다 꼼꼼히 볼 수 있는 기회, 그리고 뭐 하부 점검이라든지 다 해드리니까 어, 걱정하지 마시고 뭐 중고차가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